어머, 진짜. 소나무의 가지가 진짜 멋지게 이렇게 뻗어 있네요. 그리고 저 너머에 산새들이 귀저귀는 소리를 들으니까 아우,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나뭇가지 위에 새가 이렇게 앉아서 노래하는 걸 보니까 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나무도 가지가 이렇게 곧게 뻗어 있어야 새가 날아와 거기에 앉듯이 우리 삶의 마음에도 곧게 가지가 뻗어 있어야 이렇게 사람들이 그 가지에 앉아서 소통을 잘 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의 마음의 가지는 어떻게 자라있나요? <laughs> 어머 세상, 어머 오늘도 여기 이렇게 산새가 기저귀듯이 전화가 따르릉 따르릉 울리네요. 네, 여보세요. 따르릉 아줌마입니다. 어머 세상에. 네, 안녕하세요. 어머, 벌써 딸을 시집 보낼 때가 되었어요? 그렇구나. 그런데 가구 고르기가 참 어렵다고요. 그렇지. 이게 어떤 나무로 짜서 가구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거 10년 쓸 거 50년 쓰고 100년 쓸 수 있는 거거든요. 아, 그런데 시집 보내려니까 정말 서운하구나. 우리 아버님의 한쪽 가지가 부러져 나가는 것 같다고요? 세상에 진짜 좀 마음이 짠하다. 그래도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. 또 시집 가서 딸은 그 딸대로 멋진 가지를 뻗어 나갈 거잖아. 어머, 시끄러워 죽겠네. 트럭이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놈 새끼들 그냥 전화 받고 있는데. <laughs> 아무튼 그래요. 마음 위로해드릴게요. 신청곡. 네, 알겠어요. 라이브로 듣고 싶다고요? <laughs> 알겠어요. 끊지 마시고 노래 보내드릴게요. 오동잎 한잎 두잎 떨어지는 가을밤에, 가을밤에 귀뚜라미 울잖아. <laughs> 귀뚜라미 울듯이 우리 아버님도 시집 보내고 좀 울겠다. 그래요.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오동나무 또 한 그루 심으세요. 오동나무 가구가 그렇게 튼튼하다잖아. 우리 아버님도 가지 잘 뻗으시고요. <laughs> 또 사연 있으시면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통화해요. 네. <laughs> 여러분들의 가지는 튼튼한가요? 사람들과 함께 만날 이렇게 넓은 가지를 한번 뻗어보세요. 어머, 너무 두껍다. <laughs>